안녕하세요. 길마재티비입니다. 아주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제가 아파트에 이사 온 후 저희 가족을 행복하게 했던 꽃이 있는데요. 그 꽃과 관리 방법에 대해서 오늘은 이야기하겠습니다. 구정날 꽃이 피기 시작해서 지금까지 꽃을 달고 있는 카랑코에입니다. 만 삼 개월, 그러니까 백 일이 넘어서야 시들해져서 오늘 꽃대를 잘라 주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꽃, 고층 아파트에서 어떻게 꽃을 길러서 즐길 수 있을까를 알려드리고, 카랑코에가 꽃 진 후의 관리와 영양, 외목대 수형잡기와 분갈이와 쉽게 하는 번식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잘 기른 카랑코에를 인테리어처럼 저희 집에 장식해 보았는데요. 아, 카랑코에가 있는 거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난 이월 구정 명절 때부터 지금까지 집안의 느낌을 고급스럽게 하는 카랑코에입니다. 사실은 제가 농가주택에서 아파트에 이사 온 후에 꽃이 자꾸 초록별로 가서 아주 힘들었어요. 그래서 아파트에서는 꽃을 못 기르나 보다 그런 생각을 할 무렵에 한 가지 방법을 생각해냈습니다. 어, 안방에 작은 베란다를 이용해 보기로 한 거예요. 안방 베란다는 창문이 호창이어서 햇볕도 좋고 바람도 잘 통해서 베란다에서 모든 꽃을 관리하기 좋았어요. 그러니까 잘 자라지 않고 병이 자주 오고 그랬는데요. 어, 여기 앞 베란다에서 창문을 자주 열어놓고 또 햇빛 쪽으로 화분을 자주 바꿔주면서 꽃들이 잘 자라고 꽃도 제대로 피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베란다에서 꽃을 관리하게 되었는데요. 꽃이 예쁘게 피면 화분을 거실의 인테리어처럼 배치해서 가족이 꽃을 함께 즐길 수 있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작년 겨울에는 팝콘 베고니아가 거실을 지켰어요. 그리고 지난 구정 명절부터는 카랑코에가 거실에서 가족들과 손님들과 호흡하는 꽃이 되었었습니다.
카랑코에는 정말 번식도 잘 되고 잘 자라는 꽃이에요. 어, 열대 다육 꽃식물이죠. 어, 꽃말은 인기, 설레임이고요. 어, 홑겹은 카랑코에라고 그래요. 그리고 겹꽃은 칼란디바라고 합니다. 오늘은 그냥 통틀어서 카랑코에라고 지칭을 하겠습니다. 이 카랑코에는 꽃 피는 기간이 삼 개월에서 사 개월, 그 후까지도 꽃이, 꽃을 계속 피웁니다. 어, 꽃 색깔은 여러 가지로 다양해요. 뭐 저는 흰 색깔, 핑크 색깔이 있지만요. 거실에서 백 일 넘게 꽃을 피우고 있어서 이제는 아주 꽃이 지쳐있는 모습이에요. 자, 보세요. 자기 삶을 충실히 살아준 카랑코에가 너무 성실한 거죠. 이제는 꽃대를 잘라주고 휴식을 주고 내년에 더 풍성한 꽃을 볼 수 있게 영양관리까지 해야 합니다. 먼저, 어, 꽃대를 잘라주는데요. 꽃대가 시작한 부분을 가위로 잘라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오랫동안 꽃을 달고도 힘들다는 표시도 없었던 꽃이에요. 벌써 꽃대마다 새순을 올리고 있는 거 보이시죠? 꽃대 자르기가 좀 늦은 감이 있긴 있는데요. 일찍 나온 새순에서 꽃망울이 맺힌 것도 보이네요. 그냥 두고 꽃을 볼까 하는 욕심도 생기지만 아까워도 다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꽃대를 차근차근 다 잘라 주었습니다. 이제는 푹 쉬면서 제 몸을 추스리는 시간이 되겠지요. 그러면 다음은 외목대 수형 잡기를 합니다. 외목대 수형은 원하는 크기의 아래쪽에 난 가지들을 다 잘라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 녀석은 뿌리 쪽에서 가지가 나왔네요. 이럴 때는 뿌리 나누기를 합니다. 이렇게 뿌리가 있는 가지는 바로 화분에 심어도 아주 잘 살아납니다. 아랫부분의 가지를 깨끗하게 잘라주며 정리하는데 저는 이 정도 크기에서 외목대 수형을 만듭니다. 더 큰 외목대 수-, 수형을 원한 아랫부분에 있는 가지를 더 잘라주어서 훤칠하게 만들어주면 좋습니다.
아랫부분의 가지들을 정리하고 나면 윗부분에 가지가 많이 생기도록 수형을 만들어야겠지요. 그러면 풍성한 수형이 되도록 적심을 해보겠습니다. 자, 꽃대 잘라준 자리를 보셔요. 벌써 옆에서 새순이 나와 있거나 나오고 있네요. 새순이 나오면 적심을 해주는데요. 적심은 생장점을 자르는 일입니다. 순따기, 순자르기라고도 합니다. 새순의 한 마디나 두 마디에서 순을 잘라줍니다. 순을 잘라줄 때는 가위로 해도 좋지만 어린 새순이 망가질 수도 있으니까 핀셋으로 떼어주면 더 좋습니다. 새순을 잘라준 자리 양쪽에서 두 개의 새순이 나옵니다. 그러면 새로 나온 새순이 자라면 또 한 마디나 두 마디쯤에서 생장점을 잘라줍니다. 그러면 자른 자리에서 또 새순이 두 개가 나옵니다. 결국은 꽃대 자른 한 줄기에서 새순을 몇 번 잘라주느냐에 따라서 풍성한 수형이 됩니다. 상태에 따라서 구월 정도까지 새순을 정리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카랑코에 꽃을 즐기기 위해서 해야 할 것들이 있는데요. 한번 그거 알아볼까요? 카랑코에는 햇빛을 아주 좋아해요. 하루에 최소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은 보게 해줘야 되고요. 통풍을 잘 시켜주고요. 또 그래야 연약하거나 웃자라지 않게 잘 자랍니다. 그리고 어, 물은 겉흙이 말라 있을 때 물을 주면 됩니다. 물을 자주 주어서 습하게 기르면 실패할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거름은 봄, 가을로 다이소나 화원에서 유기질 비료를 파는데 그걸 구입해서 주고, 또 꽃이 필 때도 꽃이 오랫동안 피기 때문에 한 뭐 이십 일에 한 번 정도는 흙을 파서 그 속에다가 조금씩 넣어줍니다. 그리고 카랑코에 수형은 외목대 기르기와 또 낮게 가지를 받아서 풍성하게 기를 수도 있고요. 여러 개를 심어서 밀식으로 길러도 아주 보기 좋습니다. 저는 보통 외목대로 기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카랑코에 번식은 아주 잘 되어요. 물꽂이나 삽목, 뿌리 나누기 어떤 방법이든 아주 잘 됩니다. 지난 겨울 저는 화분을 만지다가 가지가 하나 툭 부러졌는데 그 가지를 병에 꽂아 놓았는데 그 병 속에서 꽃도 피고요. 뿌리가 이렇게 잘 내렸어요. 그래서 뿌리 내린 삽목이들은 그 화분에 심을 때 뭐 특별히 다르진 않아요. 그 대신 화분 아래에 마사를 좀 충분히 넣어서 물 빠짐이 잘 되게 해주고요. 일반 분갈이 흙 하듯이 흙을 넣고요. 어, 심어주면 아주 무리 없이 잘 자라는 게 카랑코에예요. 그리고 물 관리를 잘 해주면 실패하지 않고 아주 잘 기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파트 베란다를 이용해서 꽃을 한번 음, 길러보시고 어, 가족들과 함께 즐겨보세요. 그 꽃진 카랑코에가 그냥 두고 계신다면 당장 꺼내다가 꽃대를 자르고 어, 관리를 해서 내년에 멋진 카랑코에를 즐겨보시면 어떨까요? 끝까지 봐주셔서 아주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늘 행복한 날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